갤럭시 유저분들 아직도 맥세이프 케이스 안 쓰시나요? 오늘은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갤럭시 맥세이프 아이템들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맥세이프 아이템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까 해요. 바로 제가 아이폰과도 함께 사용 중인 그 브랜드, 바로 슈피겐 제품인데요. 아니 근데 슈피겐 뭐 그저 그런 브랜드 아니냐고요? 아니죠. 애니콜 시절부터 갤럭시까지 함께한 슈피겐, 지금은 삼성 모바일 액세서리 공식 파트너로 맥세이프도 직접 핏 테스터로 빡세게 검증했다고 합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맥세이프 케이스 3가지, 그리고 맥세이프 액세서리 3가지까지 제가 직접 써보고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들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슈피겐 울트라 하이브리드 맥핏 제로원입니다. 이 제품은 슈피겐의 시그니처 하이테크 감성을 제대로 살린 디자인인데요. 후면이 완전히 투명해서 마치 내부가 훤히 보이는 듯한 유니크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이 있는데 저는 블랙 색상을 사용 중입니다. 이거 완전 고급스럽죠? 전면엔 디스플레이를 완전히 감싸듯 보호해주고 후면도 카메라 범퍼가 올라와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맥세이프, 자력이 정말로 강한 편이어서 액세서리 붙이면 이렇게 착 달라붙죠. 당연히 QI2 무선 충전과 삼성페이까지 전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하면서 유니크한 디자인까지 포기할 수 없어 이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슈피겐의 터프함 담당 바로 러기드아머 맥핏입니다. 이 제품은 고무 소재 기반이라서 겉으로는 이렇게 부드럽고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인데 디자인은 아주 rugged하게 나왔어요. 아주 남성적이죠. 색상은 마블 그레이와 매트 블랙 둘 다 깔끔하면서 존재감 있는 컬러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카본 패턴과 내장형 맥세이프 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액세서리는 당연히 잘 붙고 QI2 무선 충전도 완벽 지원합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충격을 분산시켜주는 충격 흡수 패드까지 들어있어서 떨어뜨려도 전혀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등산이나 캠핑, 자전거처럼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또는 스마트폰을 정말로 아껴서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 드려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울트라 하이브리드 맥핏입니다. 이건 가장 클래식한 슈피겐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투명 케이스입니다. 색상은 clear white, frost black 두 가지가 있고요. 갤럭시 본연의 컬러를 살리고 싶으신 분들 이 제품 하나면 됩니다. 장착을 해보면 디스플레이랑 카메라 보호도 확실하고요. 슈피겐 특유의 에어 쿠션 기술까지 들어가 있어서 단순 투명 케이스가 아니라 보호력도 우수합니다. 그래서 나는 투명 케이스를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 중에 내구성 정말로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소개한 맥세이프 케이스들과 함께 사용하면 찰떡인 갤럭시형 맥세이프 액세서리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나노팝 맥핏입니다. 컬러가 예쁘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귀여운 느낌이고요. 그런데 얘 디자인만 이쁜 게 아닙니다. 맥세이프 자력이 진짜 미쳤어요. 흔들어도 절대 안 떨어지고 안쪽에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붙이면 그냥 딱 고정이 됩니다. 끝부분이 부드럽게 꺾여 있어서 카메라도 간섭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카드도 최대 3장까지 들어가고 하단에 홈이 파져 있어서 이렇게 한 장씩 쏙쏙 꺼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실용성 최고죠. 다음은 발렌티노스 맥핏인데요. 블랙 컬러와 각진 디자인, 좀 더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이죠. 자석 플러스 미끄럼 방지 구조는 나노팝이랑 비슷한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 약간 블랙 수트 같은 감성이죠. 때문에 귀여운 것보단 조금 더 성숙하고 시크한 느낌을 좋아하신다, 이 제품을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슈피겐 듀얼팝 맥핏입니다. 이거 진짜로 유용합니다. 얼핏 보면 그냥 일반 그립톡 같아 보이죠? 근데 얘는 좀 다릅니다. 자석이 붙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부착 가능. 헬스할 때 운동기구에 붙일 수도 있었고요. 설거지할 때 냉장고에 붙여서 영상을 시청할 수도 있었습니다. 진짜로 유용하죠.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을 끼워서 한 손 조작할 때도 진짜 편하더라고요. 또 중요한 게 슬림한 두께 덕분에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도 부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자력이 진짜 미쳤습니다. 맥세이프 액세서리 중에서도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싶을 정도로 부착력이 진짜 강력해요. 때문에 나는 그립감도 중요하고 거치까지 한 번에 해결을 하고 싶어, 이런 분들에게는 듀얼팝 맥핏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갤럭시 S25와 함께 쓰기 좋은 슈피겐 맥세이프 아이템 총 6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맥세이프 케이스들이 정말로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갤럭시도 맥세이프와 함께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실용적이고 재미있는 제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유바!